여기 알고 생각하고 바로 그 앉은 순서대로 그 옆에 앉으신 우리 수석 공군사령의 수석 부회장 우리 수영장 대령 역할하신 분입니다. 우리 아주 굉장히 열렬한 아주 우리 공군사령의 일꾼이면서 우리 또 공군 운산에 아주 박수 한번 격려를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내가 닉네임으로 진시가 되면서 진군대라고 불리고 있어요. 진시황이라고 진화대로 부르는데 저분도 공군사랑회 지금 이우석 초대 감사 4년 지나서 그 다음 감사를 이어가서 오늘까지 장기 감사를 해먹고 있어요. 저희가. 자, 그래서 우리 공군사랑회 감사인데 역시 대령을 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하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서용길회장 맞은편에 우리 우창근, 우리 공군사랑회 겸해서 공군 산악회 총무로 오랫동안 동참하고 있는 우리 우창근 회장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한번 정말 청주의 금수저 집안의 대전이원 집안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우리 전체를 한번 초청을 해가지고 어딘을 구경 음악 봉사 잘해주셔가지고 그게 불과 뭐 한 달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잘 다녀 청주에서 일부러 여기까지 올라와 이렇게 감사합니다. 55개, 55개. 그리고 청일점, 홍일점이에요. 청일점이고 청일점 여류인사 한 분 오셨는데 저분은 그 매스컴 그 언론 분야에 뼈가 깊으신 분이고 자기 지금 현재 코리아 플러스라고는 언론 매체 거기에 그 본부장을 맡아가지고 우리 공군 사랑의 현 그리고 공군 동산의 총무, 제가 회장인데 그 총무 역할을 맡으셔서 지금 봉사하고 계십니다. 항상 편집, 사진, 촬영 이런 것 전문만 다 홍보 전문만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카톡에 많이 올리는데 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
반갑습니다.
또 그 외에 여기 한 분이 오시기로 약속됐는데 거기에 성악가도 있고 트로트 가수도 있고 여류 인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면 이 모임에 신청해 들어오세요. 그래서 우리 공군사랑회가 이렇게 기틀로 해가지고 공군 등산회까지 확장돼가지고 한 달에 한 번 관악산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어서.
이어서 사랑의 회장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원래 식사 앞에서 얘기를 하면 문서도 안 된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상품을 전달할 때 말씀드리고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한 가지는 서용길이를 48개 선배님 출세시켰다. 이것만 말씀드리고 식사하는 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그런 말이 있어. 식전에 목사 기도하고 여자의 치마는 짧았어.
그렇지. 네.